쌤이 어디 갔다 오느라고 좀 늦었습니다. 일단은 급하게 풀어보죠. 광양고 기하 수행평가 프린트입니다. 미안해, 좀 빨리 풀어서 줬어야 되는데 생각보다 좀 오래 걸렸네요. 추석이 껴있다 보니. 그럼 풀었었어야지. 자, 선생님이 1번, 2번, 3번은 1번, 2번, 3번은 답을 써서 보내줬고요. 4번부터는 조금 풀어야 되는 거라서 풀어보겠습니다. 4번은 되게 쉽게 푸는 방법이 있어. 그건 좀 이따가 알려줄게. 좀 이따 알려주고, 이게 되게 유명한 문제 유형이거든요. 그래서 뭐 어렵다라기보다는 일단 알아둬야 되는 형태의 문제예요. 우선 일단 뭐랄까, 정의대로 한번 풀어볼까? 정의대로 한번 풀면 이렇게 풉니다. 일단 여기에 이제 여기 A 벡터고 여기 B 벡터잖아요. 지금 그림상으로는 정확하게 해야 됩니다. 여기 A고 여기 B다라는 걸 잘 기억을 하고, 그래서 이제 결정을 해야 되는데, 그럼 만약에 내가, 자 보세요. 선생님이 요렇게 되는 요 삼각형에서 내가 지금 구하는 게 뭐야? 이거잖아. 이 벡터를 구해야 되는 거잖아. 그렇죠? 그렇게 되는 거에서 구한다고 한다면, 자, 그럼 내가 여기를 여기 k 대 1-k의 비율로 가게 되는 거야. 요거랑 요거를 이렇게. 그럼 내분점으로 되는 거니까, 자, 이때는 BA가 3의 A 벡터입니다. 요렇게 돼요? 그러면 BB 벡터라는 녀석을 AB로 나타낼 거니까 대각선이죠. 1-k의 3의 A 벡터에다가 K배의 B 벡터 형태로 나타낼 수 있죠. 얘랑 얘랑 곱하고 얘랑 얘랑 곱해서 이렇게 나타낼 수 있어요. 맞죠? 그런데 만약에 내가 요 삼각형에서 하고 싶다, 여기서 BP를 하고 싶다 라고 한다면 그 녀석을 여기를 T하고 1-T배라고 합시다. 그것도 반대지. 얘가 이쪽 A, 여기는 2B가 되는 거죠. 여기는 2B가 되는 거야. 이렇게. 그래서 1-T의 A 벡터 하고 T의 2B 벡터가 같은 거죠. 근데 AB 벡터를 서로 평행하지 않기 때문에 같다라고 놓는다면 얘가 얘, 즉 3의 1-k가 1-t가 되고 얘가 얘, k가 2t가 되죠. 그럼 k에다 2t를 넣읍시다.
그러면 2t 넣었으니까 3-6t는 1-t가 되고 넘기고 넘기면 2가 5t가 되죠. 따라서 t가 5분의 2가 됩니다. 그럼 이제 넣으면 돼. T에다 5분의 2 넣으면 아, BP는 5분의 2니까 5분의 3의 A 벡터 더하기 5분의 4의 B 벡터 형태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이게 답이에요. 이게 답입니다. 그런데 자, 잘 봐요. 일단 요걸 내가 지우고, 이게 만약에 객관식이다 라고 한다면 다 지울게. 잘 봐. 선생님이 하는 거. 나중에는 이제 3학년이나 모의고사 때는 이렇게 풀어요. 자, BPC가 이 B 벡터죠. 이렇게 하나 적어놓고, 그 다음에 여기가 뭐 상관은 없는데 일단 지우고 하자. 자, 이거를 저울 형태로 푸는 방법이거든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여기가 지금 2대 1이잖아요. 응? 그러면 저울을 넣었을 때, 그러니까 시소예요. 시소. 여기가 시소의 중심이라고 해. 그럼 여기다가 2를 놓으면 여기다가 1을 놓죠. 그럼 중간에 3이 되지, 더해서 이렇게. 그리고 여기가 2고 여기 중심이니까 여기에 2를 놓고 여기다 2를 놓을 수 있죠. 그럼 여기가 4예요. 이렇게. 그러면 1이랑 4가 있으니까 중간에 5가 되고 여기는 4가 되고 여기는 1이 되죠. 여기 요만큼 하고 요만큼 했을 때 중간에 시소라고 하면 됩니까? 근데 지금 우리가 하는 게 이거잖아요. 이 벡터잖아요. 그럼 B에다가는 5분의 4를 곱하고 B에다가는 5분의 4를 곱하고 이게 얼마를 했어? 3A에다가는 1을 곱해서 여기 결정했어요. 여기 중간에 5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나타내는 게 지렛대 원리입니다. 그러니까 시소 원리라고 해요. 이걸. 이렇게 풀면 금방 나옵니다. 다음 문제. 설명이 길어지겠다. 그치? 또 5번은 그냥 저거 연립해서 풀면 돼요. 우리가 어떤 뭐 x라는 벡터의 제곱은 x 내적 x라고 표현하잖아요. 이걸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만약에 이거의 제곱을 구할 거야. 그러면 이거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4에 a 내적 b를 하고 4의 b의 크기의 제곱 이렇게 되거든요. 곱셈 공식처럼. 근데 이제 요거는 그냥 두시고, 그럼 우리가 a 플러스 b의 제곱이 요게 되고 요게 8이고요. 제곱이 마이너스죠. 내적 요게 4가 된단 말이지. 그럼 여기 연립하면 빼버리면 얘가 4가 돼요. 그래서 A 내적 B가 1이 되고, 그래서 얘가 6이 됩니다. 여기까지는 괜찮죠? 근데 이제 이거를 각각 구해야지만 여기를 구할 수 있으니까 여기 나에서 이루는 각의 크기가 적으라고 했어요. 그러면 이렇게 가지 마요. 내적으로 갑니다. 이렇게 내적, 이게 합차가 돼요. 얼마? 얼마일 것 같아? 내적하잖아요. 크기랑 크기지. 그럼 이제 요게 얘네들을 내적한 거니까 크기 크기로 하면 2 루트 2 2에다가 사인 45도 4가 됩니다. 그래서 얘가 4라는 걸로, 얘가 4라는 걸로, 얘가 4라는 걸로 여기를 연립하면 a제곱이 5고요. 얘가 5고요. 얘가 마이너스 4고요. b제곱이 1이라서 5가 나옵니다. 그럼 답은 여기 나오겠죠. 그래서 이렇게 연립해서 푸시면 됩니다. 자, 6번 같은 경우는 정삼각형이 이렇게 있어요. 일단은 뭐 정각형 그리면 좋겠지만, 자, 잘 생각하세요. 여기 A, 여기 B, 여기 C예요. 여기서 이렇게 해서 선을 내렸어. 여기가 H. 여기 어딘가에 P가 있대. 근데 PA 벡터와 PB 벡터 요 두 개가 최대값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근데 이제 저 내적의 크기잖아요. 그럼 절대값이니까 내적을 먼저 하면, 일단 내적을 한번 해볼게요. 요거야. 근데 여기서 PA는 그냥 두시고요. 내적에. 자, 잘 봐. 얘를 P에서 H로 먼저 가고 H에서 B로 가는 걸로 합시다. 이렇게 갔다 가는 걸로. 그래서 얘를 분배하면 내적 PH가 되고 PA 내적 HB가 되는데 HB랑 PA가 수직이라서 얘가 0이 되죠. 수직이면. 얘를 곱할 거야. 근데 이게 잘 보면 결국엔 이거랑 이거의 싸움이죠. 맞아요? 결국에는 네, 크기니까 이제는 그럼 이렇게 써볼까? 크기는 요게 되죠. 근데 여기서 우리가 이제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자, 조금 올립시다. 문제를 좀 가리더라도 집중하세요. 네, 여기서 이제 얘 더하기 얘를 할 거야. 근데 이제 이걸 길이로 하는 거고, 내적해봤자 어차피 각이 파이잖아요. 이제 마이너스가 나온다고 생각을 했을 때 내가 PA의 길이에다가 더하기 PH, 그러니까 각각의 길이로 계산을 하면 얘가 한 변의 길이 2이기 때문에 1이고 얘가 루트 3이 나와. 이렇게. 그럼 여기서 산수기하를 하는 거지. 2의 루트 PA의 크기, PH의 크기 이렇게. 그럼 여기 나오지. 절대값이니까. 2로 나누고 양변을 제곱하면 네, 4분의 3이 여기 나옵니다. 답이 4분의 3이에요. 이것도 유명한 문제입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중요한 건 이렇게 되면 0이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뭐 7번도 자, 넓이가 10이야. 근데 그림을 잘 봐야 되는 게 요걸 한 점으로 가는 게 좋아요. 근데 숫자가 큰 놈으로 가는 게 편하긴 하니까 얘를 이렇게 바꿀 거야. B가 시작점이라고 생각하고 BA에서 빼기 BP로 가고, 마지막 얘도 BP로 반대로 가고, 여기도 BC에서 BP로 가서 얘가 0 벡터라고 합시다. 됐죠? 설마 이거 모르는 거 아니지? 얘가 PA, 얘가 PC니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됐나요? 그 다음에 PB를 다 모아. 그러면 이렇게 되지. 4의 PB가 BA 더하기 BC가 돼. 이렇게. 그러면 그냥 삼각형을 하나 그려요. 내 맘대로. 그래서 여기가 A, 여기가 B, C야. 그럼 뭘 할 거냐면, 보세요. 이게 BP라는 게 4분의 1의 BA 더하기 4분의 1의 BC예요. 근데 원래는 이게 2분의 1, 2분의 1이었으면 여기 중점으로 가는 거예요. 이렇게. 땡땡땡땡. 여기. Q라고 해. 그럼 그거의 반이니까 여기 오겠지. 뭐가? P가. 이렇게. 그러면 자, 여기도 반띵, 반띵.
이렇게 되거든. 그 넓이가 반에 반이니까 4분의 1이 되는 거야. 4분의 4분의 10이니까 2분의 5가 됩니다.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요게 2분의 1의 BQ가 되는 거죠. 이렇게. 여기 P가 여기 중점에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8번도 되게 유명한 건데 보세요. 그러니까 이게 일단은 어느 Q를 간다고 했을 때는 그 벡터는 무조건 이렇게 움직이는 거야. 이렇게 중심 갔다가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가는 거야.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그러면 생각을 한번 해봐. 최대면 어디겠어? 얘랑 내적하는데 최대면 같은 방향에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가는 게 최대지. 요때가 M, Q가 여기 있을 때. 그리고 반대로 가는 게 요때가 소문자일 때 Q가 여기 있을 때 이렇게 되는 거죠. 결국엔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런 얘기야. 최대일 땐 이렇게 가는 벡터가 중요한 거고 최소일 땐 이렇게 가는 벡터를 생각했다는 거지. 근데 이제 이것도 식으로 나타내면 이런 거예요. OP 내적 OQ를 여기에 중심을 C라고 하자. 그러면 이렇게 OP 내적 OC 갔다가 CQ로 가겠다. 이렇게 되는 거죠. 될까? 그럼 이제 OC는 되게 OP가 2고요. OC가 이게 얼마냐면 그때 크기로 하는 게 아니잖아. 생각을 해봐. 일단 내가 여기 지울게. 지우면 잘 봐. 여기가 C면 여기서 이렇게 가는 내적에서 내적이면 요각이 세타기 때문에 요 밑으로 내려와 그냥 그대로. 얘가 얘네들이 하면 OP 내적 OC는 4야 그냥. 그 다음에 더하기 OP 내적 CQ를 하겠다는 거야. 이렇게. 근데 만약에 CQ가 여기 얘랑 평행하게 Q가 여기 있으면 Q1이라고 할까? Q1 최대값 Q면 요 길이가 얼마야? 반지름 루트 3이야. 그럼 얘가 2랑 2 루트 3이니까 얘는 4가 되고 얘는 2 루트 3이 되는 거지. 이렇게. 이게 M이야. 근데 반대로 가보자고. 이쪽으로 이렇게. 이쪽이 Q2야. 소문자지. 그럼 그때는 여기서 이렇게 되는 거야. 자, 여기가 Q1이었지? Q2인데 잘 봐. 끝에 OP에서 OC로 일단 가. 이렇게. 그 다음에 OP 가고 CQ2라고 하자고. 여기가 1이었으면. 이게 최소겠지. 반대 방향이니까. 반대 방향이면 마이너스 붙잖아. 그치? 4 마이너스 2 3이야. 이게 M이야. 이렇게. 내적으로 그냥 푸셔도 돼요. 둘이 곱한 거니까 16 빼기 12에서 답이 4가 나온다는 거죠. 벡터를 사용할 거야. 이렇게. 그때 최대다, 그때 최소다라는 것만 알면 됩니다. 자, 내일 잘 쓰고 오시고, 이거 내일 아침에 보겠네. 꼭 보고.